개인적으로 좀 이 군에 있는 기간이 좀 많았고 또 처음으로 풀타임 된 시즌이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남다른 시즌이었고 또 팀도 워낙 잘하, 잘했기 때문에 저도 좀 같이 팀도 좋고 저도 좋고 좀 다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감독님께서 워낙 좀 자신 있게 하는 걸 많이 주문하시기 때문에 좀 제가 그 전까지는 좀 자신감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감독님께서 많이 그런 부분을 강조해 주시고 또 편하, 편안하게 시합 나갈 수 있게 해주시니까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겨서 좀 잘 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원준이 형 십오 승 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. 그 경기 전에 원준이 형한테 꼭 십오 승 할 수 있게 도와주, 도와준다고 얘기했었는데 그게 말대로 돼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저희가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었거든요. 근데 육 회, 오 회인가 육 회 때 제가 역전 홈런을 쳐가지고 그 이겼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도 원준이 형한테 얘기하고 있죠, 아직 그 얘기를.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타선은 없고 거의 비슷하고요. 삼 번에서 잘 된 이유는 뒤에 재환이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저한테 승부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잘 됐던 것 같아요. 특별, 특별히 뭐 선호하는 건 없어요. 원래 작년, 재작년까지는 안 되면 연습만, 연습으로 무조건 해결하려고 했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타격 코치님이랑 좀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비디오도 많이 보고 좀 마음적으로 편안하게 그걸 좀 하려고 노력했던 게 잘 되는 것 같아요. 작년에 제가 잘 된 시즌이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부상 때문에 한 달 정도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는 그 부상 부위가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그쪽 좀 운동을 많이 하고 있고 기술적인 부분도 기술적인 부분이지만 좀 몸 관리에 신경 많이 쓰고 있는 중입니다. 프로는 무조건 경쟁이기 때문에 주전이라고 딱 정해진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년 경쟁한다고 생각해요. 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작년보다는 경기를 최대한 많이 나갔으면 좋겠고, 어, 그러면 충분히 개인적인 성적이 따라오지 않을까. 그리고 또 팀도 삼 연패해서 제가 또 거기 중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수치는 없고 경기 수가 많아지면 수치는 분명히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제 기억하기로는 부상 때문에 삼십 경기 정도 빠졌거든요. 그러니까 삼십 경기 작년보다는 일단 정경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쉽지 않은 거니까 최대한 많이 경기에 나갈 수 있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.